안녕하십니까, 믿음의 형제자매 여러분. 저희들의 영광스러운 소망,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재림하실 날이 점점 가까이 이르러 오고 있습니다. 일어나 너희 머리를 들라, 너희 구속이 가까웠느니라 라는 말씀이 오늘날 여러분과 저의 귀에 똑똑히 들리고 있습니다. 저희들은 이제 다시 오시는 예수 그리스도께 저희들의 모든 마음을 집중시킴으로 말미암아 이 세상에서 얽매이기 쉬운 모든 죄악들을 다 벗어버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자라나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저는 특별히 제7일 안식일 예수 재림교회 성도들에게 전해야 하는 특별한 기별을 갖고 있습니다. 저는 지난 5년 동안 제7일 안식일 예수 재림교회의 지도자들을 향해서 예수님께서 서기 30년도 수요일날 돌아가시고 일요일날 부활하셨다는 명백한 진리를 자세하게 설명하고 명백하게 증거하기 위해서 노력해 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식일 교단의 지도자들은 제가 전하는 기별의 그 진실성과 그리고 그 중요성과 또 심각성을 깨닫지 못하고 있습니다. 안식일 교회에 속해 있는 모든 성도 여러분, 교단의 지도자들이 가르치는 교리에 대해서 맹목적으로 맹신하지 마십시오. 맹신하는 것은 신앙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과 저 각자에게 성령을 주셨고 또 이성을 주셨습니다. 그리하여 누가 나에게 어떠한 말을 하든지 그 말에 대해서 참과 거짓을 분별할 수 있는 이성을 주셨고, 그리고 성령의 검인 하나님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안식일 교단에서는 큰 안식일은 절기 안식일과 토요일 안식일이 겹치는 것이 바로 큰 안식일이다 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저도 대학교에서 그렇게 배웠고 안식일 교인으로서 제가 평생 동안 그렇게 배워왔습니다. 하지만 그 가르침은 거짓된 가르침입니다. 요한복음 7장 37절, 요한복음 19장 31절, 그 두 가지 성경절을 가지고 여러분께서 살펴보신다면 큰 안식일은 절기 안식일과 토요일 안식일이 겹쳐야 할 필요가 없다는 것을 명백히 깨달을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 7장 37절과 요한복음 19장 31절은 절대로 같은 요일에 떨어지는 경우가 없습니다. 여러분께서 직접 달력을 만들어 보시든지 달력을 살펴보시든지 직접 확인해 보십시오. 예수님께서 서기 31년도에 달려 돌아가셨다고 재림교회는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서기 31년도에 금요일 날 예수님이 돌아가셨다고 안식일 교단은 가르치고 있습니다. 하지만 서기 31년도는 유월절 양 잡는 날이 월요일입니다. 예수님께서 월요일 날 돌아가실 수 없습니다. 재림교회 안식일 교단의 지도자들은 교단 창립 이래 지난 154년 동안 서기 31년도 유월절이 월요일인 것을 두 눈으로 보면서도 그 양떼들에게 예수님께서 금요일날 돌아가셨다고 거짓된 가르침을 가르쳐 왔습니다. 하지만 다니엘서에서 말한 바 말세에 많은 사람이 빨리 왕래하고 지식이 증가한다고 약속하신 그 말씀에 따라 오늘날은 누구나 스마트폰으로 올바른 정보를 쉽게 얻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께서 timeanddate.com 가셔서 이스라엘 나라를 선택하시면 서기 31년도에 유월절 양 잡는 날인 니산월 14일이 월요일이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보름달은 화요일날 떴습니다. 믿음의 형제자매 여러분, 보름달이 화요일날 떴고 유월절이 월요일이었는데 어떻게 엉뚱하게 예수님께서 서기 31년도 금요일날 돌아가셨다고 지난 154년 동안 재림교회의 지도자들은 그 양떼들에게 거짓된 가르침을 가르쳐 올 수 있었을까요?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있는 그대로 살피지 않고 인간적으로 해석을 하였기 때문입니다.
1844년도에 재림운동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1844년도에 두 번의 대실망이 있었습니다. 1844년도 3월달 봄에 첫 번째 대실망이 있었고 두 번째 10월 22일에 대실망이 있었습니다. 윌리엄 밀러는 1844년도 3월 혹은 4월 달에 2300 주야가 끝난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1844년도 봄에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것으로 믿고 재림운동을 하였습니다. 그런데 1844년도 봄에 예수님께서 재림하시지 않았습니다. 윌리엄 밀러는 크게 당황하였습니다. 분명히 1844년도 봄에 2300 주야가 끝나는데 왜 예수님은 재림하시지 않은 것일까? 크게 고민하였습니다. 그런데 윌리엄 밀러를 추종하던 밀러주의자들이 재림의 날짜를 한 번 더 잡기를 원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대속죄일은 가을에 있으니까 대속죄일이 유대력으로 7월 10일이기 때문에 그러면 1844년도 10월 22일에 예수님께서 재림하시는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1844년도 10월 22일로 재림의 날짜를 잡게 되면 2300년이 아니라 2300년 8개월로 총 예언기간이 늘어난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분명히 2300년으로 예언 해석이 맞아 떨어져야 하는데 2300년 8개월로 예언 기간이 늘어난다면 그 잘못된 이상한 예언 해석으로 사람들을 설득할 수 없기 때문에 밀러주의자들은 기산점을 옮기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에스라 7장 9절과 13절에서 분명하게 기원전 457년 니산월 1일 에스라가 예루살렘을 향해서 출발했다 명백하게 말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기원전 457년 가을로 그 기산점을 옮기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457년도 가을부터 1844년도 가을까지 2300년이라고 억지로 2300년을 맞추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께서 아시는 대로 1844년도 10월 22일 날 예수님께서 오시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안식일 교단은 1844년도 10월 22일이 마치 성경적인 2300 주야의 끝인 것처럼 지난 154년 동안 가르쳐 왔습니다. 그것은 안식일 교회의 성도들이 엘렌 G. 화잇 여사의 글은 절대로 오류가 있을 수 없다라고 하는 거짓된 맹신사상을 마음 가운데 갖고 있기 때문에 화잇 여사가 해석한 것은 절대로 오류가 있을 수 없다라고 하는 맹신사상에 빠져 있기 때문입니다. 사실상 1844년도 봄에 있었던 첫 번째 대실망이 계산상 정확한 2300 주야의 끝이었습니다. 1844년도 10월 22일은 2300 주야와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하지만 재림교회의 지도자들과 엘렌 G. 화잇 여사는 1844년도 10월 22일이 2300 주야의 끝이다 라고 착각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잘못된 가르침에 기초해서 다니엘서 9장에 나오는 70일의 예언을 해석하였기 때문에 서기 31년도 십자가설이 등장하게 된 것입니다. 하지만 서기 31년도는 유월절이 월요일입니다. 말도 안 됩니다. 서기 31년도는 예수님께서 달려 돌아가실 수 없는 불가능한 연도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많은 재림 성도들이 오늘까지도 막연하게 예수님께서 서기 31년도 금요일에 돌아가셨다고 착각하고 있습니다. 저는 지난 석 달 동안 총 12번에 걸쳐서 워싱턴 DC에 있는 한국일보 신문에 광고를 내었습니다. 안식일 교인들을 깨우기 위해서 제가 광고를 총 12번에 걸쳐서 신문 광고를 내었습니다. 엘렌 G. 화이트 여사는 안식일 교회에 대해서 라오디게아 교회 상태에 빠져 있고 하나님께서 안식일 교회와 함께 계시지 않는다라고 경고하였습니다. 계시록에서 라오디게아 교회에 대해서 분명히 말씀하시기를 소경이고 온몸이 병들었다 라고 말하고 있으면서 라오디게아 교회에 대해서 안약을 사서 눈에 발라 보게 하라 라고 권면을 하였습니다. 저는 한국일보 신문에 안식일 교회의 성도들에게 필요한 안약 처방전을 광고를 하였습니다. 그 안약 처방전은 5개의 성경절이었습니다. 첫 번째, 창세기 1장 5절, 두 번째, 창세기 1장 16절, 세 번째, 요나서 1장 17절, 네 번째, 마태복음 12장 40절, 다섯 번째, 요한복음 11장 9절. 안식일 교회 성도 여러분, 제가 지금 제시해드린 이 5가지 성경절은 여러분의 눈에 발라야 하는 안약 처방전입니다. 여러분의 눈에 그 5가지 성경절을 바르시게 되면 여러분께서 이전에 보지 못했던 진리를 깨닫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서기 30년도에 돌아가시고 수요일날 돌아가시고 일요일에 부활하셨다는 이 진리를 깨닫게 되는 안식일 교인들은 하나님께서 이 말세에 여러분과 저에게 새로운 사명을 주고 계신다는 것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돌아가셨던 수난 주간의 날짜별로 제가 잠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수요일 날 십자가에서 돌아가셨습니다. 그리고 목요일은 큰 안식일이었습니다. 요한복음 19장 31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계실 때 그 안식일은 큰 안식일이었기 때문에 그 시체를 빨리 십자가에서 내려서 그 안식일이 오기 전에 그 시체를 무덤에 장세 지내기를 원했습니다. 제가 조금 약간 이상한데요. 수요일날 예수님께서 돌아가셨고 목요일날은 큰 안식일이었습니다. 요한복음 19장 31절. 그리고 금요일날은 여인들이 향품을 샀습니다. 마가복음 16장 1절에 보시면 안식일이 지나가매 여인들이 향품을 사다 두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토요일에 대해서는 마태복음 28장 1절 일주일이 다하여 가고 라고 적혀 있습니다. 거기에 안식일이 다하여 가고 라고 하는 번역은 잘못된 번역입니다. 여러분께서 직접 헬라어 성경을 보십시오. 여러분께서 진리를 명백하게 분별하기 원하신다면 헬라어 성경을 보시기 바랍니다. 헬라어를 읽지 못해도 괜찮습니다. 보시면 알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 28장 1절에 일주일이 다하여 가고 일주일 중 첫날 새벽 미명에 일주일이라고 하는 단어가 두 번 나옵니다. 여러분께서 헬라어 성경을 보시면 일주일이 다하여 가고 일주일 중 첫날 새벽 미명에 여인들이 무덤에 갔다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리고 일요일날 예수님께서는 부활을 하셨습니다. 마가복음 8장 31절에서 예수님께서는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인자가 십자가에 달려 죽임을 당하고 3일들 후에 부활하리라. 내가 땅 속에서 3일 밤낮을 지낼 거고 3일들 후에 내가 부활하겠다. 마가복음 8장 31절에서 분명히 말씀을 하셨습니다. 믿음의 형제자매 여러분, 제가 지난 5년 동안 제가 이 기별을 전하기 위해서 모든 것을 다 포기하고 이 기별을 전하는 것을 첫 번째 사명으로 삼고 지난 5년을 지내왔습니다. 그리고 저는 제가 믿고 있는 이 확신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자세하게 구체적으로 완전한 확신이 들 수 있도록 설명을 드릴 수 있습니다. 누가복음 23장 56절에서 계명을 좇아 안식일에 쉬더라. 그 말씀은 창조의 기념일인 토요일 안식일에 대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 위에서 큰 안식일, 구속의 기념일을 제정하셨습니다. 그 구속의 기념일은 1년에 한 번 돌아오는 아빕월 15일 큰 안식일, 출애굽 기념일, 구속의 기념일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천지를 창조하시고 천지 창조의 기념일을 일곱 번째 날 토요일로 제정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서 운명하시면서 다 이루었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십자가의 구속의 기념일을 십자가에서 목숨을 거두시면서 제정하셨습니다. 정신을 차려야 합니다. 어떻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절기 안식일을 폐지시켰다라는 엉뚱한 신학자들의 거짓 가르침을 저희들이 지난 2000년 동안 곧이곧대로 믿어왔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건은요, 이 천지 창조와 비교할 수 없는 엄청난 사건이었습니다. 이 우주 역사의 영원한 세월 동안 딱 한 번밖에 없는 사건이 바로 십자가 사건입니다. 그리고 그 십자가 사건으로 말미암아 제정된 것이 바로 십자가의 기념일, 큰 안식일, 아빕월 15일, 구속의 기념일이옵니다. 믿음의 형제자매 여러분, 누가복음 23장 56절과 계시록 12장 14절, 그리고 계시록 12장 17절, 그 여자의 남은 자손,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의 증거를 가진 자들, 이 말세에 예수님의 십자가의 의미를 올바로 깨닫고 또 지난 2000년 동안 역사의 폐허 속에 묻혀버린 예수님의 십자가의 희생으로 세워진 아빕월 15일 구속의 기념일 큰 안식일을 올바로 깨닫고 이해하는 주님의 자녀들이 더욱 많이 일어나게 되기를 기원합니다. 안식일 교회의 성도 여러분, 부디 진리를 올바로 깨닫고 진리를 위해서 올바로 서기 위해서 마음에 굳은 결의를 하시고 확실하게 진리를 파헤치고 나는 반드시 진리의 편에 서겠다 라는 굳은 결심을 하시고 성경을 보시기를 바랍니다. 교회의 목사님들이 무슨 설명을 하면 그 말을 잘 듣고 그 내용이 과연 하나님의 말씀과 맞는지 확실하게 짚고 넘어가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안식일 교단에서 출판한 27개 교리의 책을 보면서 그 안에 있는 여러 가지 오류들에 대해서 깨닫게 되면서 저희들은 이 말세에 하나님의 말씀의 반석 위에 서기 위해서 정신을 차려야 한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믿음의 형제자매 여러분, 저희들은 정말 이 마지막 위기 앞에 와 있습니다. 그리고 흔들림이 교회 안에 이르러 오고 있습니다. 여러분께서 하나님께서 저희들의 믿음을 시험하시고 체제하실 때 저희들이 믿음 위에 굳게 서기 원한다면 성령의 검, 하나님의 말씀을 올바로 읽고 깨닫고 분별하기 위해서 남다른 노력을 기울여야 한다는 것을 생각하시기를 바랍니다. 믿음의 형제자매 여러분, 저희가 시간이 많지 않습니다. 부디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말씀하시는 성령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정신을 차리고 성경을 연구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 믿음의 개신교회의 형제자매 여러분, 저희들은 이 말세에 모든 교파 간의 색안경을 벗어버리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바가 무엇인지 깨닫고 알기 위해서 성경을 연구해야 합니다. 다른 사람들이 다 이단이다 라고 평가한다고 해서 대중심리에 이끌려서 눈치가 보여서 진리를 거절하시겠습니까? 저는 일요일날 예배드리는 여러 개신교회 성도 여러분들을 정죄할 마음이 없습니다. 그리고 정죄할 수 있는 권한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여러분에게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성경 전체에 일요일날 예배드리라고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적이 없습니다. 그 사실을 마음 가운데 생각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재점검하시기를 바랍니다. 많은 목사들이 자기 교회의 성도들을 잃어버릴까봐 거짓된 가르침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제가 명백하게 말씀드립니다. 성경에 일요일날 성회로 매주일마다 모이라고 말씀하신 하나님의 명령은 없습니다.
부디 하나님의 말씀 위에 굳게 서기 위해서 교파를 막론하고 하나님의 성령께서 인도하시는 모든 주님의 참된 자녀들이 진리로 인도함을 받고 주님의 강림하심으로 말미암아 영생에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이 엄숙한 때에 주변에 눈치 보지 마시고 오직 진리 위에 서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펴시고 연구하시고 마음 가운데 샛별이 떠오를 때까지, 확신이 떠오를 때까지 성경을 연구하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